어젠 좀 선선했는데요. 절기상 소만인 오늘은 다시 낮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대전은 현재 십일 점 오 도로 어제 이 시간과 비슷한데요. 낮에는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계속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져 건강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아침에 일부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끼어 출근길 안전운전 하셔야겠고요. 오후부터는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오늘의 생활정보입니다. 사람만이 아니라 음식에도 궁합이 있다고 하죠. 오늘은 되도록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은 음식들 알아봅니다. 우선 김밥 재료로 빠지지 않는 이 오이와 당근은 함께 먹으면 좋지 않다고 하는데요. 당근에 들어있는 아스코르비나이제라는 성분이 오이의 비타민씨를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또 일반적으로 고기와 야채는 함께 먹으면 좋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이 소고기와 부추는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둘 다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통과 위장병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네요. 내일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국 중부지방에서 서해상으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아침 기온 대전은 십이 도, 세종은 구 도로 다소 떨어져 있습니다. 낮 기온 대전이 이십칠 도, 세종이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충남 북부는 아침에 구 도에서 십일 도고 낮 기온 당진, 서산, 태안은 이십삼 도로 비교적 낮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초여름 날씨가 예상됩니다. 충남 남부는 아침 기온 팔 도에서 십일 도입니다. 낮에 부여 이십팔 도 등 덥겠고 바다 물결은 영 점 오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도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이 점차 많아지겠는데요. 대전은 아침에 십삼 도, 낮에 이십팔 도로 오늘보다 기온이 좀 더 올라 덥겠습니다. 물결은 영 점 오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당분간 낮더위와 함께 다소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